아, 네. 와, 여기 몇 년 사셨어요?
어, 십사 년째 됐습니다.
아, 십사 년째 주인장님이시죠?
햇수로. 네.
<laughs> 아,
거기서 뭐 하고 계세요?
저 차 한 잔 마시려고요.
오.
아니,
아니, 촬영하러 다니시면서 완전 캠핑 장비를 다 챙겨가지고 다니시네.
저 있잖아요.
네, 네,
이거를 촬영 다니면서 이 가방에다가 여기 텐트하고 기본적인 장비를 여기도 다 넣어 가지고 다녀요.
네, 네. 아,
의자 하나하고 그다음에 버너 이런 거.
와, 와,
기본적인 거 이렇게 항상 가지고 다녀요.
와, 일과 동시에 놀이를 같이 <laughs> 하시는구나.
네네.
와, 차 한 잔 얻어 마실 수 있을까요?
아, 네, 그럼요. 차 한 잔 드릴게요.
네.
네.
와,
그리고 항상 오면 종류가 생강 보이차가 있고요.
보이차. 네,
네, 종류가 우리 손님이, 아니 제가 아시는 지인이 안 마신다고 이거 줬어요.
네, 네, 네.
먹으라고 해서.
아, 아주 멋지게 사시네요.
네?
멋지게 사세요.
멋지게 살아야죠.
아, <laughs> 네.
<laughs> 태어났으니까 멋지게 살아야죠.
아,
<laughs> 어, 항상 이렇게 저는 기본적인 캠핑 장비를 가지고 다녀요.
네, 네.
그래서 예, 제가 마음에 드는 곳이 딱 나타나잖아요.
아, 네.
무조건 거기서 자요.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산행, 등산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등산도 자주 하고요.
아, 네, 네, 네,
그 다음에 둘레길 뭐 이런 거 있죠.
네네.
예, 그런 것도 계속 돌고 있고요.
음, 음, 촬영하시면서 중간중간 끝나고 또, 네,
예. 네네네. 네. 네네. 이게 너무 여기 이게 딱 여기 이게 예, 뭐 할 수 있게 이렇게 딱, 딱 해놓으셨더라고.
네. 세팅하기 딱 좋은 자리.
그래가지고 제가 예.
<laughs> 와, 짱이다.
상당히
멋지다, 진짜.
예.
네네.
오 년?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근데 구독자 수가 꽤 많으시던데?
저요?
한 이만 명 넘으시는 것 같은데?
최근에.
최근에 늘었어요.
예. 그러니까 저, 저는요,
어, 네.
박리다매라고 그래야 되나? 그 많이 올려요. 너무 많이 올려요.
아, 자주 많이.
예, 자주 올려요.
저는 몇 달에 한 번 <laughs> 업로드.
업로드를. 그러면 절대 안 돼요.
그렇지 않늘죠.
그러니까 최소 일주일에 한 번 정도.
그렇죠. 최소 일주일에 한 번.
최소.
맞아요.
이렇게 의자를 원래는 한 다섯 개씩 가지고 다니거든요.
네.
근데 오늘 두 개밖에 안 가져왔어요.
어, 다섯 개면 다섯 사람이 앉아야 되는데 <laughs> 지나다가 지나가시는 분들 다 불러서 차 한 잔씩 드리고.
예, 불러놓고 그냥 같이 차 한 잔 먹고, 정말 바닷가 이런 데 가면 사람들 많잖아요.
어, 네. 네네.
그 바닷가에서 어, 어, 차 한 잔 드세요.
네. 음. 아,
그리고 또 얘기 나누고. 그래요. 저는, 저는 좀 스타일이 좀 그런 스타일.
와. 음.
하면 여기 넘어오잖아요.
네네. 이거, 어, 어.
이리 넘어왔잖아요. 근데 이제 그 전에
네. 음. 아, 제목을 거기서 치는구나.
이렇게 했잖아요.
네.
그 다음에 그 옆에다가 샵을 넣으면 더 좋아요.
음. 시럽. 음. 음.
전 시골 피디를 넣던지 뭐 여기다가 이렇게 그리고 제품 딱
네. 네네. 아,
만약에 이제 구독자들이 이걸 보다가 어, 나 이 가방 살래. 여기서 클릭하잖아요. 그러면 이 금액의 육 점 칠 퍼센트를 제가 먹어요. 쿠팡에서 주는 거예요.
아, 그 사람이 구입을 안 해. 구입을, 그렇죠.
구입을 해요.
아, 저렇게 기획으로 이렇게 찍는 네네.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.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저는 요걸로는 지금 요, 요 두 가지로 지금 이렇게 찍고 있거든요.
네.
지금은.
아,
그리고 이 오디오가 너무 중요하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네. 그러니까 전에는 막 카메라가 뭐냐에 따라서 달라지죠.
아,
저 소니 거잖아. 소니에서 이 디제이아이 연결하는 거 예. 어떻게 하면 뭘 사야 될 거야? 막 중간에 연결해서, 그지?
두 분이 노시는 걸 찍어야 돼.
야, 소주 좀 한 잔, 한 병 갖고 와라.
네.
그냥 병만 갖고 와.
이게 이 달걀이요.
소주 냄새도 못 맡으시는 분이. 네.
고사리를 아까 저 가마솥에 삶았거든요.
음.
그 물로 그 고, 삶은 달걀을 지금 저희가 예, 고사리, 고사리 달걀 어머니.
삶은 달걀. 음, 그래서 고사리 달걀이에요?
근데 고사리 냄새 하나도 안 나.
음.
여기서.
둘이 재, 재밌게 잘 노시네.
음,
뭐 맛이 특별한가요?
어떠세요, 맛이?
<laughs> 뭘 똑같이 맛이 달라.
계속 먹어서?
저녁 안 드셔도 되겠네. 고구마 먹고.
네? 네.
응.
어.
고구마도 이것도 하나 먹어야 돼.
나만 먹었어.
네, 먹어야지.
나만 먹었어, 그만.
너무 맛있습니다.
그거를 알면 똑똑할 텐데. <laughs>
누가 이렇게 흘렸지?
저예요.
뭐 올렸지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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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흘렸잖아요. 우리 할머니가 옛날에 이게 생각나는 거예요.
음,
할머니가 이게 잘 주워지지가 않으니까 우리 애할머니가 여기다 침을 발라 이렇게.
음.
어머니 봐보세요. 침을 발라서 이렇게 줬더라. 우리 외할머니가. 그게 생각나서 지금 한 거야 내가. 외할머니 돌아가신 지 이십 년도 넘었는데 그게 기억이 나네.
그게
우리 외할머니가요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오랜만에 저를 만났는데 할머니가 담배를 피신 거야. 우리 외할머니가.
음, 옛날엔 그랬어, 옛날에.
그 봉초 이렇게 신문지에 싸가지고 이렇게 말아가지고 폈잖아 옛날에는. 그리고 학교 갔다 오면 시험지 너 있니? 그러면 우리 할머니가 왜 내가 시험을 잘못, 잘 봤나 잘못 봤나 그걸 보려고 하나 이랬어요. 근데 시험지를 달래는 거예요. 나중에 보니까 거기다가 담배잎 넣어가지고 <laughs> 말아서 펴.
막
그게 얼마나 독초요.
예?
지금 생각하면 그게 독초라고.
그러니까요. 근데 이제 하루를 갔는데 그 저한테 오랜만에 갔는데 할머니가 이렇게 너 호주머니에다 뭘 넣어주는 거야. 너 용돈 해 이러고 넣어주는 거예요. 여기다가. 나중에 그 나는 이제 어린 마음에 어, 할머니가 나 용돈 주셨구나. 그리고 이제 여기 넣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걸 꺼내보지는 못하고 집에 가서 이걸 딱 꺼냈는데 그 담배 피는 종이 있잖아요.
응.
그 종이를 주신 거예요. 돈을 주신 게 아니라. 그 기억이 되게 남어 내가.
그게 할머니가 착각하신 게.
어. 어, 착각을 하신 것 같아. 그 돈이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.
맞아. 응, 응. 늙, 늙으면 그, 그래, 그래, 늙으면 그래.
어. 그래가지고 이거 딱 가지고 와서 이렇게 딱 봤더니 그, 그 담배 말아서 폈던 그 종이더라고요. 네. 그래서 더 기억이 남는 거예요.
그렇지. 돈이었으면 덜 기억날 텐데.
<laughs> 기억이 안 났겠죠.
야.
<laughs> 근데 그게 돈이 아니어서, 어, 음.
돈이어서 좋았기도, 돈 줘서 좋다고 가서 보니까 <laughs> 돈이야.
아유.
두 분이 재밌게 노시니까 저는 밖에 나가서 혼자 놀고 오겠습니다.
아, 예. 안 오셔도 돼요.
<laughs>
어떤 할머니가
우리 어머니는 아흔다섯에 돌아가셨어도
아흔다섯이요?
전화번호 하나 가지고 설신 다 반딧불이가 아니었던 몰라.
같은 거 그거 있잖아요.
이, 이, 이.
뭐라 그러지 그거를? 캐, 땅에서 캐가지고 그것도 씹어 먹고 그 다음에 삐삐라고 이렇게 뽑아가지고 먹, 먹고.
딸뿌리인가? 딸뿌리인가? 그게 딸뿌리라고. 맞아. 그러니까. 예, 맞아. 새까만 거 나. 아니, 나이도 어린데.
저는요, 아, 나이 제가 많아요.
뭐가 많아?
<laughs>
나보다 많아? 그때 이제
그리고 옛날에 엿장수가 많았잖아요.
맞아. 갖다 주고 엿 싸먹고.
엿장수. 그래가지고요, 내 친구는요, 이거 옛날에 다 있었잖아요.
예.
이거를 그냥 막 여기다 때려. 그래가 이거를, 이걸 새 거 가지고 가면 엿장수가 안 받아.
안 받지.
절대 안 받아. 이걸 깨 부시는 거야, 이렇게 막. 그래가지고 이걸 오물트려, 오물트려가지고, 예, 예, 예.
그때 엿장사 있을 때는 스댕이 아니고 육이 그래.
그쵸. 그런 것도 하고. 아유, 내 친구들은 막 고무신 막 운동화 사달라고 고무신을 막 이런 데다가 막 이거 빨리 다르라고.
응.
그렇잖아요. 운동화 하나 사 신으려고.
응.
아유,
그때.
그랬었어요.
그래서 그때는 거의
엄마, 엄마 그거 그냥 놔둬야 돼. 그거 내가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거야.
그러니까 동네가 화려했지. 그 동네가 한 사십이 고향 재밌게들 놀지.
옛날에는 이렇게 저희 전라도에서 추름이라고 그러거든요. 뭘 사, 돈 걷어서 이렇게 막.
그러니까 어, 살, 살고
그러니까요.
옛날에 그 의견 다니던.
아, 수박 따다 먹고
어, 그게, 그거는 제가 아니야. 걔네들은 놀이야, 한 문화놀이가.
화나무라고. 그게 살구하고 자두하고 중간 정도 돼요. <laughs> 물 주는 거 좋아해요.
네.
얼마야?
이건 맛있어.
음, 맛있네.
음, 부드러워. 초코가.
이거 어둠에 치대는.
느낌이 여기서 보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. 어쩐 일로 가지치기를 하셨어요?
아니 그게 뾰족 나온 게 눈에 계속 거슬려서 그런데 네, 지금
아, 그러셨군요.
다 안 됐습니다.
틈이 나서. 네?
다 안 됐다고.
다 안 됐다고요?
얻어서 안 보여?
아, 저 위에 팔이 잘 안 돼.
응.
잘 보이지도 않고 지금.
저는 어머니 머리가 저기 그 삼색 느, 무슨 느티나무? 아니, 버드나무?
버드나무?
무슨 버드나무?
삼색 버드나무.
삼색 버드나무하고 똑같이 생겼. 근데 나 저거 하나 사고 싶어. 집에 하나 심어야 되겠어.
삼색 버드나무.
아하.
어.
그래. 다 따랐어.
지금 저 뒤에 나무하고 어머니하고 똑같아요. <laughs> 색깔이.
그때 내가 왜 그 생, 그 말을 내가 나왔나, 이게.